네, 오늘 화요일은 천안시 이영준한의원의 이영준 박사님 모시는 날입니다. 그럼 박사님 바로 만나 뵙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기능적 뇌척추의학 FCST라는 턱관절을 이용한 전신치료법을 창안하시고 최근에 턱관절의 비밀이란 저서를 통해서 일반 대중에게 턱관절의 중요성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박사님 만나 뵙겠는데요. 오늘 주제가 궁금합니다. 오늘 어떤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지난주에는 턱관절의 비밀과 우리 몸의 어떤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이번 주에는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턱관절과 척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마다 박사님 만나면서 저도 드는 생각인데 우리 신체에 발생되는 원인의 대부분을 박사님께서는 일관되게 척추 구조의 불균형에 있다라는 말씀 해주시고 계신데요. 척추 구조를 무너뜨리는 원인이 그리고 턱관절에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일반인들은 생소하기 때문에 얼마나 받아들일지 미지수거든요.
예. 예. <clears throat> 저도 아직은 대다수 시청자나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질병이 모두 척추 구조가 무너져서 발생된다는 사실을 잘 모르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척추 구조가 이 불균형이 턱관절의 불균형 때문에 생긴다는 내용은 더더욱 생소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그런 사실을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온 것이고요. 그래서 일반 대중들이 과연 얼마나 이런 내용들을 받아들일지 저에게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제게는 그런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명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박사님, 그럼 척추 구조가 무너지면 어떤 원리로 인해서 질병이 발생할 수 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우리 신체 구조는 두개골과 척추 골반이라는 대표적인 구조를 이루면서 이들 구조 속에 뇌를 비롯한 모든 장부와 기관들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과 사지 관절의 움직임에 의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두개골과 척추 골반에는 수많은 신경과 혈관들이 분포되어 있고 모든 장부 및 기관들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만약에 목뼈가 틀어져서 뇌로 가는 어떤 혈관이 틀어 막힌다든지 또는 신경을 찍어 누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힌 혈관으로부터 에너지 공급을 받아야 하는, 그래야지 주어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어떤 뇌신경계는 그 역할을 하지 못하겠죠. 마찬가지로 그 압박을 받고 있는 어떤 신경으로부터 충분한 정보 전달을 받아야지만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어떤 신경계 기능 역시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겠죠.
네, 당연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만, 그렇다면 척추 구조가 무너지면 역시 그 척추 구조와 관련된 장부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질병 역시 다양하고 다르겠군요.
예, 물론입니다. 목뼈가 틀어졌느냐 또는 등뼈가 틀어졌느냐 아니면 허리뼈나 골반뼈가 틀어졌느냐에 따라서 각각 나타나는 질병의 유형이 전혀 다르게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 사람의 척추뼈는 목뼈가 7마디, 등뼈가 12마디, 그리고 허리뼈 5마디 등 모두 24마디의 대표적인 척추로 이루어져 있고 그 밑에 천골과 골반, 그리고 꼬리뼈 등이 있습니다. 이들 척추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척추는 축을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목뼈인 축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척추뼈는 이 축추에 의해서 틀어지고 안 틀어지고가 결정되는 가장 중요한 척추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들 척추 중에서 7마디의 목뼈에 고장이 나거나 또 목뼈가 틀어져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특히 위쪽에 있는 1, 2번 목뼈가 틀어졌다면 이는 머리로 가는 모든 신경혈관 또 척추 등의 공급 통로에 해당되기 때문에 머리 쪽에 있는 모든 것에 고장이 날 수 있습니다. 머리는 우리의 지휘사령부에 해당되는 뇌가 존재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곳의 문제는 가장 치명적인 뇌신경계와 중추신경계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머리에 붙어있는 눈, 귀, 코, 입, 혀 등의 모든 기관에도 고장이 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 위쪽에 1, 2, 3번 목뼈가 그렇다면 아래쪽 목뼈가 틀어지거나 고장이 나면 어떤 증상이 유발되나요?
예, 만약에 4번 목뼈나 5, 6, 7번 목뼈, 저 아래쪽의 목뼈가 고장이 나거나 틀어지게 된다면 이는 어깨와 또는 팔 쪽으로 가는 여러 가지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게 가장 흔한 것이 견비통이나 40, 50견, 그리고 어깨 주변의 모든 통증, 팔의 저림, 마비감 등등이겠죠. 소위 말하는 목 디스크나 목의 어떤 협착증으로 인한 팔이 대부분의 증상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의 인두나 후두, 편도선, 갑상선 등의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이 잘 쉰다든지 또 감기가 잘 걸린다든지 그럴 때마다 목이나 편도선이 자주 붓게 되고 아프게 되면서 각종 유형의 갑상선 질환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네. 박사님, 목뼈 중에 위쪽에 있는 1, 2, 3번 목뼈가 고장나면 머리 쪽의 모든 것이 고장날 수 있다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사실 이 부분이 어찌 보면 좀 가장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일반 질환이든 각종 희귀 난치병으로 찾아오는 대부분의 환자들을 보면은 그분들이 호소하는 증상들이 목뼈만 가지런히 정상 위치에 있게 되면은 대부분 사라질 증상과 질병들에 해당이 됩니다.
네.
특히 1, 2번 목뼈만 정상 위치로 들어가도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과반수 이상의 증상들이 사라질 만큼 아주 중요한 것이 목뼈의 비틀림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이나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설마 1, 2번 목뼈가 틀어지는 것이 그렇게 중요할까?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겠지만 사실입니다.
1, 2번 목뼈만 제자리로 들어가게 되어도 우리 신체는 대부분 만사 오케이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1, 2번 목뼈가 틀어져 있게 된다면 모든 것이 틀어지게 되고 막히고 또 모든 기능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나머지 목뼈가 아무리 정상 위치에 있고 허리뼈, 등뼈 등등 뼈들이 정상 위치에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장 역할을 하고 계신 부모님께서 어떤 심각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했다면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부경추에 해당되는 1, 2번 목뼈는 바로 가장 역할을 하는 우리 가정의 부모처럼 우리 신체에서 가장 중요한 뇌신경계에 가장 심각하고 치명적인 문제들을 유발하기 때문에 사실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됩니다.
네. 그럼 박사님, 이 1, 2번 목뼈가 고장나거나 틀어지게 되면 어떤 질병이 나타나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예,
청취자들께서도 이 부분 상당히 좀 관심 있게 들으실 것 같습니다.
1, 2번 목뼈가 고장이 나서 뇌로 가는 통로가 틀어막히게 되면 아주 다양한 여러 가지 질병이 생깁니다.
네.
앞으로도 여러 차례 세밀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우선 가장 먼저 뇌의 중심센터인 뇌줄기의 기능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전에 예를 든 것처럼 가정의 가장인 부모님께서 심각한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네.
즉 가족을 양육하고 이끌어갈 부모님께서 만약에 알아들어 누웠다면 온 가족이 비상사태가 생기듯이 우리 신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발생되는 증상은 뇌가 고장나기 때문에 만성 피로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유 없이 피로하고 무기력해지며 기운이 없게 됩니다. 아무리 충분한 휴식을 취한다고 해도 피로에 시달리며 아침에 일어나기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눈은 떠졌는데도 몸이 깔아지고 기운이 없어 잘 움직이지 않게 되겠죠. 이는 뇌의 중심 센터가 고장났기 때문입니다.
네. 박사님, 그런데 그 목뼈가 조금 틀어져서 막혔다고 해서 설마 그 정도까지 될지 궁금한데요. 잘 이해가 좀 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나 사실입니다.
예.
사실 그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그런 심각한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 그 원인이 어디, 우리가 도저히 알 수 없는 아주 먼 곳, 그리고 아주 대단한 어떤 먼 곳에 있을 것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 문제라고 봅니다. 심지어는 대다수의 의료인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틀어진 1, 2번 목뼈만 제자리로 되돌려 주어도 뇌로 가는 막힌 통로만 뚫어주면 즉각적인 것을 의사나 환자 모두가 전혀 엉뚱한 곳에서 원인을 찾으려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께서 언뜻 이해가 잘 되지 않겠습니다만은 저는 수많은 희귀난치병 그리고 원인불명의 만성병과 통증성 질환 환자들을 통해서 얻은 저희 경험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아주 단순 무식하게 만약에 표현한다면은 만성피로증후군은 여러분의 뇌가 한마디로 배가 고파서 비실비실거리는 증상입니다. 1, 2번 경추를 정상 위치로 되돌려줘 만약에 뇌로 가는 막힌 통로를 뚫어준다면 뇌는 즉각 만성피로에서 해방이 되고 본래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즉각 머리가 맑아지고 시원해지며 기운이 나게 됩니다. 막힌 통로를 뚫어주기 직전까지는 팔의 어떤 근력 검사를 통해서 비교해봐도 힘이 전혀 없던 근력의 세계가 당장 힘이 철철 넘치게 됩니다.
네. 박사님 역시 만성 피로 역시 목뼈가 틀어져 내려가는 통로가 막혀서 그런 것이라는 말씀을 이제 좀 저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방송 전에 저도 박사님께 그 목뼈가 어떤지 좀 검사를 <laughs> 의뢰했었거든요. 근데 박사님께서 주신 TVA 장치 조금만 착용해도 머리가 금세 시원해지는 걸 느꼈거든요. 그 1, 2번 목뼈가 틀어지면 만성 피로 말고도 또 어떤 증상이 생길 수 있을까요?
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만 순서대로 말씀드린다면 그 다음에 많은 것이 건망증과 주의력 집중이 잘 안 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나이에 상관없이 잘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게 됩니다. 뇌의 에너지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 한마디로 배터리 충전이 잘 안 되듯이 그런 것이죠. 그리고 어지럼증, 즉 현기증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심할 경우는 구역감이 동반됩니다. 그리고 두통과 편두통이 자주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요즘 저희 클리닉에도 어지럼증 환자와 두통, 편두통 환자가 제법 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아마도 전국적으로 어지럼증이나 두통, 편두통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시청자 및 청취자 여러분들이 아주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심지어는 양한방의 의료인 선생님들까지 몇 년 동안 극심한 두통으로 고생하다가 저희 클리닉을 찾아오고 계시는 것을 보면은 일반 국민들께서는 아마도 더 많은 분들이 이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도 원인 모를 극심한 두통, 편두통, 그리고 원인 모를 극심한 어떤 어지럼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아주 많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아마도 심할 때마다 진통제로 해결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진통제로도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 문제인 것입니다. 이 어떤 구강 내 균형 장치를 이용해서 1, 2번 목뼈를 정상 위치로 되돌려주게 되면 그렇게 고통을 안겨주던 두통, 편두통, 어지럼증이 즉각 사라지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이것들을 진통제로 해결하려 하니까 해결이 되겠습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네, 박사님, 그렇게 심한 어지럼증이나 두통, 편두통이 목뼈 1, 2번만 틀어져 있어도 이걸 바로잡아주면 해결된다는 말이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와닿지가 않는 게 사실입니다.
예. 예. 예.
그 목뼈 1, 2번만 틀어져도 이렇게 흔한 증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게 참 놀라운데요.
예.
좀 전에 박사님께서 1, 2번 경추를 정상 위치에 놓이게 하기 위해서 어떤 구강 내 장치를 사용한다고 하셨습니다.
예.
어떤 원리인가요?
예, 턱관절 주변에는 많은 고유신경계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턱관절 주변에는 9개의 뇌신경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9개의 뇌신경은 각각 136개 68쌍의 근육으로 연결돼서 척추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턱관절 주변을 지나는 5번 뇌신경인 3차 신경은 뇌줄기의 신경 트랙을 타고 1, 2번 목뼈와 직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턱에서 또한 미세한 신경의 자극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첫 번째, 두 번째 목뼈는 즉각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목뼈가 틀어지게 되면 뇌로 통하는 대후두공의 통로는 틀어진 만큼 즉각 좁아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뇌의 혈액 공급은 물론 뇌 척수액의 순환 및 신경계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입안에 어떤 장치를 착용해서 치료하는 구강 내 여러 가지 장치들은 양측 턱에서 9개의 뇌신경의 압박을 차단시켜주게 됩니다. 이 장치를 사용하고 있게 되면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루에 2400번 침을 삼킬 때마다 저작력이 발생하게 되고 또 말하면서도 어금니가 닿다 떨어졌다 하게 되겠죠. 이때마다 턱에서 발생되는 모든 신경의 어떤 부정적인 시그널을 원천 봉쇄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1, 2번 목뼈는 항상 정상 위치에 놓일 수 있게 되고 그럼으로써 뇌로 통하는 모든 통로는 뚫리면서 열려있게 돼서 그렇습니다.
네, 박사님 24마디 척추 중에 목뼈 1, 2번까지만 오늘 자세히 설명을 들었는데도 시간이 상당히 흘렀습니다. 마무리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오늘은 목뼈 1번이 틀어졌을 때 야기될 수 있는 수십 가지 질병 중에서 만성 피로를 비롯한 어지럼증, 건망증, 주의력 집중이 안 된다든지 두통, 편두통 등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만 나머지는 앞으로도 자세하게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제 강의를 듣고 계신 시청자 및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의 목표는 혹시 정상적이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턱관절은 정상적입니까? 여러분은 목이 아프거나 소리가 나야, 그리고 턱이 아프거나 소리가 나야 목뼈나 턱관절의 문제라고 혹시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목뼈와 턱관절은 소리가 나지 않아도 그리고 아프지 않고도 구조적인 불균형 문제가 진행되고 있고 전신의 문제를 유발하는 아주 중요한 척추이며 관절입니다. 여러분은 그 어떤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치료가 되지 않는 어떤 질병이 있다면 여러분의 1, 2번 목뼈가 틀어져 있거나 여러분의 턱관절의 불균형이 원인이라고 한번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원인조차 몰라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의 각종 원인 모를 만성병이나 통증성 질환 그리고 희귀난치병은 아마도 여러분의 턱관절의 불균형의 원인이 돼서 여러분의 목뼈를 틀어지게 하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전 세계 또는 어디에서도 고쳐지지 않는 각종 희귀 난치병 중에 연축성 사경증 또는 뚜렛증후군 같은 이런 질병들이 저희 클리닉에서도 고쳐지지 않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턱관절과 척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